아, 뒤통수, 뒤통수 터졌어.
아, 어.
앞하고 가슴만 쏘면 되네. 비행, 비행기?
진짜 씨발 지랄한다 아주. 씨. 아, 갑자기 갑자기 왜 지랄이에요? 싫어요. 그냥 때리게 해주세요. 아이씨.
아, 나 왜 죽어?
어.
어, 어.
아, <laughs> 진짜.
해초말이야.
아, 어떻게 잡았는데. 이러면 안 되겠다. 존나 때리고 온다 내가 여기다.
내 생각엔 등이, 등이 쉬운 것 같으니까 차라리 딴 데를 갈기는 게, 딴 데부터 부시는 게
이 새끼 다 터치려봐야 돼. 다 몰랐거든.
또 갈긴다.
다 터쳐 그냥. 어, 벌써요?
비행기, 비행기.
원래 이, 이때 체력이 이 페이지구나. 이리 와, 씨새끼야. 들어오지 마. 어. 아, 어, 브렉스, 브렉스. 나이씨. 안녕하세요. 응.
내 가슴하고 저거 써야 된다니까?
아, 그러네, 뭐야. 내 새끼 다 터뜨려봐, 얘네들. 아니, 씨발, 이게 뭐야, 얘네들. 기다려봐, 기다려봐. 존나 붙여, 존나 붙여, 그냥.
볼까요, 캡틴?
쏴봐요! 어우, 예. I can't.
써야겠네. 음, 큰일 났네.
미쳤나, 얘네들. 존나 붙여!
깨졌다. 가슴 하나 남았다.
피부 이지랄, 씨. 예?
반, 반으로 갈라?
예? <laughs> 이제, 뭐야, 이거. 이거, 이, 이게 더 쉬운데? 뭐야, 이거 훨씬 쉬운데? 뭔가 점점 빨라지는 새끼가 있다? 뭐, 뭐지?
존나 굴르면 되는데?
그니까, 이거 너무 쉬운데, 여기? 이게 훨씬 쉬운데, 아까보다? 어?
아, 근데 좀 길다.
갖다 줘. 어, 눈깔, 눈깔, 눈깔. 심장, 심장, 심장. 가이거!
뭐야, 칼과 방패야?
아!
개새끼 잡아. 아, 저 방패를 줘. 방, 일단 방패 주었고.
무시무적이단.
어, 나 주었고. 야, 방패 주었거든, 방패. 어? 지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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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빨라. 굴러서 존나 빨라. 어, 예. 어?
뭐야, 저 개 틀린 거니? 아니구나.
씨발, 뚝배기 하나 붙다, 뚝배기. 아, 아, 저, 저, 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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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 예. 야, 이거, 여기, 씨발, 점프.
아우, 뭐야.
이거 칼 있어, 칼.
어우, 뒤질 뻔.
그렇지. 줄. 줄. 좀만 더, 좀만 더. 쏘세요. 안 됐어?
날
쏘세요, 지금이야. 아. 뭐야, 그럼 여기 안에 있던 쥐새끼 죽은 거네?
알지 않을까?
에이, 죽어야지. 여태까지 우리한테 한 게 뭔데.
만화적 허용.
아니, 그런 건 필요 없어. 그러네, 씨.
살았네.
아. 엥!
Oh, look, it's a little bumblebee.
Oh, she's actually really furry and sweet.
똑같이 생겼는데?
No, no, no! I am
호박벌 이거보다 훨씬 귀엽게 생겼는데?
No, no, no. I told you. See, it's a robot.
니들이 더 멍청한 거 아니야? 그렇게 따지면?
뭐야, 왜 없애? 니들, 니들 뭐, 꿀.
그러니까 지들이 뭐지?
뭐야.
아, 호박벌 없앤다고.
Cody, shoot the nectar tank!
엥!
네, 자기들 거 아니라고 지금.
See it this stings!
아니, 이거 안 지켜 아무도? 엠비어 씨.
호박벌을 살리네, 이걸.
호박벌 죽이기 냅둬야지. 뭐 하자는 거야. 쟤 때문에 우리가 개고생했는데.
어, 장수풍뎅이 불쌍해.
아, 아, 왜 이렇게 쟤 밑에 통통하냐. 뭐, 먹으면 육즙 팡 터질 것 같네.
꿀 존나 처먹어서 그렇어.
개이 새끼.
I have nothing to live for now. I'm no longer a wasp What's the point if you can't be special?
But, but you are
이 새끼.
어, 어.
special. You are one of the noblest pollinators in nature.
이게 찡찡거려. 개 패고 싶게.
I... I am?
Yeah, of course. Bees pollinate crops that feed ninety percent of the human population. Without you guys, well, humans would just die.
He's right. Really? So I am special?
No! You're a traitor!
행!
And you two, why haven't you killed the traitor?
어.
She helped save us. Yeah, I'm special.
Yeah, and all the wasps have gone. I mean, we don't need to kill her, do we? Huh?
Oh, so you're on the same team now? Shoot them all!
그래, 죽여 그냥 다! 그래!
에.
아니, 씨발, 지박으로 다 튕겨내는 것 봐.
개못써.
Hey, door, door!
개못써.
맞아, 이거?
Good luck!
Oh.
Hey! Take us with you!
걔도 버리고.
Hey, we just saved your furry ass!
Bye! Come on, Cody!
씨발년들.
아, 진짜 개 좆같다, 스토리. <laughs> 씨발.
What? May, this is a plane! It's not a station wagon!
어, 또 네가 조종하고 내가 갈겨?
Where's the gas?
아, 폭발 죽이러 가자! 엄.
개못써.
<laughs> 진짜.
Man the cannons! I want air coverage!
대, 대포요?
Cold nuts! Hunt them down! Go, go, go!
<laughs> 왜 이렇게 내 목소리가 상남자냐?
그니까.
Hey!
어우!
야, 운전 좀 똑바로 해.
<laughs> 아, 씨발. 아, 존나 어려워, 이거.
Oh, stop raising your pants! Focus on flying!
어이씨!
All right, I'm revving it! I'm revving it!
Don't crash into anything!
Well,
야, 존나 어려워, 이거 운전.
clear the way, just shoot something! Shoot, shoot!
저기, 이거.
Wow! And I thought the match gun
아, 씨발, 약간 지티에이 하는 느낌인데, 이거?
Yeah, no kidding! What kind of explosive acorns did they put in that thing?
따라라따. 가자!
Cody, the gates are closing! Pump it!
부스요? 부스트!
Careful!
부스트가 왜 이래?
Basically made out of sticks!
<laughs>
비행기, 비행기가 왜 그따구로 운전하는 거야? 어.
어? 야, 이씨.
아우, 개 못해, 조종.
야, 이거 씨발 지티에이 하는 거다, 지티에이.
조종 <laughs> 개 못해.
나 씨발 지티에이, 아, 비행기 운전 별로 안 했단 말이야. 가보자.
여기 오른쪽 말 왼쪽 길로 가보자.
어, 무섭게.
저 왼쪽으로 갑니다.
Cody, the gates are closing! Pump it!
Going as fast as I can!
뭐지, 방금 한 대 맞은 것 같은데? 어?
개못해 조정.
야, 좆됐다, 야.
<laughs>
<laughs> 씨발, 깰 수 있냐, 이거?
이제 못 바꿔? 못 바꾸네.
바꾸는데? 씨발. 일단 해봐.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쉽지 않네.
룰루룰루룰룰루. 룰루룰루.
Cody, the gates are closing!
아, 들어가, 들어가.
Going as fast as I can!
아, 씨. 존나 스릴 넘치네. 왜? 내가 해서 스릴 넘친 거야.
님?
아, 왜, 아니, 한 번 박았는데 왜 또 딴 데로 튕기냐. 아씨. 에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내가 나 전화 좀 받을게. 전화 와가지고.
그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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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Cody, the gates are closing! Pump it!
Going as fast as I can!
약간 좀 타닥한 것 같기도 하고. 아, 씨발, 그 말하자마자. 어. 아, 저 맵, 맵, 씨발, 맵, 맵, 맵.
Careful!
자, 자.
Made out of sticks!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천천히. 아, 들어갔잖아, 방금. 족박 같다. 아, 이 맵, 아, 약간 좀 너무 불편한데, 이거? 나 공군, 약간, 아, 비행기 조종하면 이런 느낌인 건가?
Hey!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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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Cody, the gates are closing! Pump it!
Going as fast as I can!
아, 맵 너무 좀 왔다 갔다 걸어가지고 존나 힘드네. 아, 자, 자,
Basically made out of sticks.
자, 천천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일로 이렇게 들어가면, 아! Yes, come baby.
Crap! Hey! May, look!
아, 왜 나한테 이래?
Keep it steady, Cody. Keep it steady.
I'm trying!
Go straight.
All right!
아, 나 조종해야 돼? 아니지? 아, 씨.
Shoot them!
브렉스!
Just go faster.
Yes, I'm back now!
아, 진짜 브렉스. 김, 김, 김도진 씨가 안 불러?
소리요. 통화 끝남. 뭐?
김도진 씨가 안 불러?
아니 열한 시에 해야지. 열한 시 반은 에바고.
어, 마크 안 해?
열 시 삼 분이야. 너 자러 간다 하지 않았냐?
어떻게 자, 너 내일 그 간다며?
아, 어. 일단 열한 시 하고 뭐 어차피 김도진 금방 질려가지고 저거 깨면 바로 끝날걸? 어, 한 번만 깨주고면 될걸? 야, 한 번은 깨주고 싶다.
씨발, 그냥 말이 쉽지.
Got more squirrels behind us!
에이, 쉬운 맵 쟤네처럼 하면 돼. 쟤네처럼 천천히.
아, 뒤!
아이씨, 개못 개못 쏘는 녀석.
Sharp shooting, May!
내가 왜 좀 능숙해졌다?
아, 몇 번 하다 보면 이제 눈치. 아, 아니, 아니. 그래, 나 그만하면 안 돼.
<laughs> 칭찬하면 안 되냐?
나, 나 그만하는 순간 이제 정신줄 논다.
We got more trouble ahead!
어, 씨발, 잠깐만. 잠깐만, 좀. 아, 안 그래도 씨발 조종하기 힘든데.
짠, 짠.
앞에 따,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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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아! <laughs>
야, 분명 아래 뚫어놨는데 왜
아니, 나, 나 약간 좀 밑, 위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
뚫어놓은 데 놔두고.
이런 거 할 때. 비행기 할 때 위쪽으로 가. 아, 박을까봐. 애초에 그냥 밑, 위, 아.
오오오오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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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뭐가 안 되네.
아, 너무 많아요. 이거 너무 길어요. 좀, 좀 줄여주세요. 이거 앞에, 앞에, 앞에.
Sharp shooting, May!
빨리 지나가.
Whoa, this is escalating quickly!
아이, 다 피하면 되지.
뭔가 되게 어정쩡하다 운전하는 게.
어쩔 수 없다, 이 말이야.
오오오.
오, 나 약간, 나 막히는 줄 알았다.
에이, 다 연출이지, 연출.
따라따라따따따따따. 예, 탈출!
야호.
어?
뭐야, 이 씨발, 람쥐 썬더.
<laughs>
Time to say goodbye, little doll. Can't wait to smash your wooden face.
I can't wait to kick your furry ass.
뭐야, 내가 싸워?
아이, 지랄. 아니, 씨발.
씨발. 아니, 씨발, 얘 뒤로, 뒤로, 뒤로 갑자기 쑥 빼는 게 없네.
Cody, steer the plane!
Blown away.
아니, 씨발.
야야야야야.
Just keep flying! I've got this!
이 씨발년. 그냥 패면 되는 거 아니야?
오!
어떻게 피해, 이걸.
<laughs> 아니, 씨발, 람쥐 썬더.
뭐, 람쥐 썬더.
<laughs> 진짜, 아, 이렇게. 너, 너는 뭐 없냐, 스킬?
아니, 점프 없어, 씨발. 이게 다야, 그냥.
어.
아, 이게 람쥐 썬더.
아! 에라, 이 새끼야. 염병, 씨.
Oh, you okay up there, May?
람쥐 썬더.
Oh, hold on, Cody!
I'm trying. Oh, I'm losing my grip.
I'm here!
응, 응. 아이, 또 조종해.
Oh, oh.
아니야, 이거 씨발, 우리 둘이 하는 거야.
Welcome!
Yeah, uh, thanks, May. Hey, May, that, that fight, that was epic.
옆으로, 옆으로. 짜짜, 짜짜,
Yeah.
어우.
Ready?
씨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You know, uh, on to roast.
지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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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Yep. Hang on!
네가 조용하는 게 낫지 않을까? 아, 아, 아니구나.
나 혼자서 안 되는데, 이게.
아, 씨. 박, 박나? 어, 어.
Oh!
쉽지 않네.
아, 이제 하네, 아까보다.
You think the squirrels will be mad about the plane?
Well, they shouldn't have stolen from us in the first place.
<laughs>
I'll never look at a squirrel the same way again.
웅덩이, 씨, 룩살로. 어, 뭔가, 어, 뭔가, 어, 뭔가, 야, 그쪽으로 가면, 야, 이씨! <laughs> 자.
다시 박았어.
아,
Hey!
아, 처음부터야?
Oh!
아니? 한 반 이상 왔네.
You think the squirrels will be mad about the plane?
Well, they shouldn't have stolen from us in the first place.
I'll never look at a squirrel the same way again.
예, 아까, 아까 그 구간. 이쪽으로 가게? 왼쪽이 낫지 않냐? 오른쪽. 어우, 씨발.
아, 씨발, 어디로 가야 돼? <laughs> 씨. 어, 튕기고 지랄이야.
쉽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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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거의, 어우.
아, 또 있어?
뭐야, 또 있어?
아, 제발.
미친.
어, 뭔가 오른쪽으로 가면 더 편했을 것 같은 느낌이 아니구나.
앞뒤. 안 하네.
Hang on!
예.
There's the shed! Oh, and our house!
Aim for Rose's room! The window's open!
예.
Here we go!
Hey!
응.
일로 와야지. 뭔가 저쪽 사이냐?
어이씨, 왜 이렇게 멀어? 아까 종이비행기 날 땐 좆밥처럼 보였는데.
아, 됐다. 아, 그러니까 되게 자- 자고 있네 지금. 엄마 아빠 개 힘들게 이러고 있는데. 뭐야?
Mummy, look who I found, Moon Baboon.
엄마구나. <laughs> 자, 엄마였구나.
우주 개코원숭이.
Remember him?
아, 엄마 보고 씨발 이 새끼라 했네. 죄송합니다, 어머니.
왜 자고 있는데 말을 걸어.
Do you have that headache again? Okay. I won't bother you.
씨발, 자고 있는 애한테 말 걸어도 되겠냐.
아!
But, but when you feel better, maybe we can play with Moon Baboon again.
아, 짜증나.
아니.
And all the other space toys you got for me.
아, 그래, 애새끼니까. 뭐 아직 뭐, 배...
We haven't played with them in a long time.
아닌데? 이 정도면 배운 게 많이 있지 않나?
아니 왜 왜 자고 있는 사람한테 말 걸.
Oh, and I talked to Dad. I think he wants you two to become friends again.
거짓말까지.
아,
Just wanted you to know.
어, 더 포레스트 같이 생긴 놈. 어, 아, 짜증나. <laughs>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마음에 안 들어, 여기.
아이씨. 있지 않아.
이러다 광우, 광우병이?
아이. 또 있어.
또, 아, 휴대폰 게임이나 해. 아, 유튜브나 보라고. 요즘 시대에 얼마나 좋아졌는데. 어, 싸가지 없는 거 봐, 이거? 이제 엄빠 왔다.
음.
어, 어.
엥.
Oh!
Oh, oh, oh.
Oh! Uh.
That is the last time I'm flying by the seat of your pants.
Oh, ha ha, you're a real comedian, you know that?
Oh, oh, thank you.
람쥐 썬더.
Look, there she is.
Oh, I miss her.
람쥐 썬더 십.
Do you think she's okay?
Well, she looks fine. I mean, she's playing like nothing happened.
Thank goodness. Let's go and talk to her.
Yeah, but we should be careful. We don't want to scare her.
Are you saying I'm too harsh with her?
No, no, I meant she might get scared when she sees us. I mean, look at us. We've turned into a couple of dolls, remember?
Of course I remember.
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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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y. Oh.
어, 깜짝이야.
Are you
아유, 책 새끼.
아이씨.
Rose?
Why not? She's our daughter.
Well, can you talk to her without fighting each other?
Of course we can.
Rose isn't the problem. He is.
She is.
What? You see, I don't think you are ready.
Wait, is he trying to stop us?
I think that he is. And are we gonna let him?
No!
No! Uh,
아, 제발 가만히 있어. 채가.
왜 이렇게 길어?
Wait. What if we can't make Rose cry?
What? We have to.
아니, 왜 울려야 돼 굳이.
Or we get stuck like this forever.
But she hardly ever cries.
뭐야, 쌍.
Yeah.
누가 보고 있는겨.
Look, we'll, uh, we'll figure something out, okay? We just, we really need those tears. And the bigger the better.
Okay. Okay.
여기까지 할까?
그렇지?
자, 오늘 이 텍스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여기서 끝! 아, 기본데!